이제 고구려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고구려는 연맹왕국 단계를 벗어나 가장 먼저 고대 국가로 진입한 나라죠. 소수림왕의 개혁기를 거쳐 이제 고구려는 전성기에 접어듭니다. 5세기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 그 이름도 유명한 광개토 태왕입니다. 광개토 태왕은 영토를 무지하게 넓혔던 그런 왕이었죠. 이런 광개토 태왕의 위용을 보여주는 유적이 있죠. 광개토 태왕릉비, 높이가 무려 6.39m예요. 광개토 태왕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장수왕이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어갑니다. 장수왕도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영토 확장을 계속해 나가는데요. 도읍을 평양으로 옮기고 계속해서 남으로 남으로 밀고 내려갑니다. 결국 한강 유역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남한강 유역까지 진출해서 한반도 중부까지 세력을 확장하죠. 이러한 사실은 충주 고구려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잘 나가던 고구려가 7세기에 위기를 맞게 됩니다. 남북조 시대의 혼란을 통일한 수양제가 고구려로 쳐들어왔죠. 하지만 걸출한 명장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을지문덕! 살수대첩에서 대승을 거둡니다. 수는 이 싸움에서 패하면서 휘청합니다. 그 뒤를 이어 등장한 당 역시 수나라가 갖지 못했던 고구려를 욕심냅니다. 하지만 고구려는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죠. 안시성의 병사와 백성들은 맹렬하게 성을 지킵니다. 군사들이 죽어나가자 당태종은 성벽보다 높이 토성을 쌓는 전략을 세웠지만 비가 오면서 와르르 무너지죠. 이렇게 고구려가 완강히 버티고 나서자 당은 전략을 바꿉니다. 신라와 손을 잡고 협공을 펼친 것입니다. 결국 고구려는 무너지게 됩니다. 당시 동아시아 최강국이었던 고구려의 영광도 이렇게 막을 내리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이러한 고구려의 뒤를 이은 나라가 있었거든요. 고구려 옛 땅에서 고구려를 계승한 발해라는 나라가 세워집니다. 남쪽에는 통일신라, 북쪽에는 발해가 자리 잡고 있던 이 시기를 남북국 시대라 부릅니다. 발해를 세운 사람은 대조영입니다. 대조영은 고구려와 말갈 유민을 모아서 698년 동모산에서 발해를 건국합니다. 발해를 건국한 대조영에 이어 걸출한 왕들이 나옵니다. 먼저 발해 무왕을 소개해드릴게요. 무왕의 무는 싸울 무자예요. 무왕은 반당적 입장을 취하면서 장문휴를 보내 당의 산동지방에 위치한 등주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긴장관계가 점차 풀어집니다. 계속 싸우는 긴장관계로 갈 수는 없으니까요. 무왕의 뒤를 이은 문왕. 문왕의 문자는 그럴 문이죠. 문왕은 무왕과 달리 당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그리고 발해는 신라와 교류하기 위해 신라도를 둡니다. 역사를 보면 흐름이란 것이 굉장히 비슷해요. 초기 개혁의 과정을 거쳐 어느 정도 시스템이 자리를 잡으면 그 다음부터는 안정기로 접어드는 그런 모습이죠. 발해도 마찬가지예요. 무왕에서 문왕으로 이어지며 개혁을 통해 쭉 성장하다가 잠시 주춤, 그러다가 9세기 초에 이르러 발해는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그 전성기의 왕이 바로 선왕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이런 발해를 해동성국이라고 불렀죠. 바다 동쪽의 강성한 나라란 의미입니다. 이렇게 잘 나가던 발해가 갑자기 멸망으로 치닫습니다. 거란족의 침입으로 무너졌죠. 여러 가설이 존재하지만 발해의 멸망 원인은 강력한 거란족의 침입에서 출발한다고 봐야 합니다. 발해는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과 말갈인을 이끌고 건국했다고 했죠. 그래서 발해가 고구려를 계승한 근거가 시험에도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발해왕이 일본 왕에게 보낸 국서가 남아있어요. 발해왕이 스스로를 고려왕이라고 소개했죠. 여러 기록을 통해 발해가 고구려 계승을 표방하였고 신라, 당, 일본 등 주변국들도 그 점을 인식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발해 역사를 두고 러시아와 중국이 자기들의 역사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나 고려왕은 이란 기록은 발해가 우리 역사임을 증명하는 결정적 근거죠. 기록이 되어야 기억이 되고 기억이 되어야 역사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록의 중요성입니다.